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십이월 십육일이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눈이 이제 어저께만 해도 비가 왔었는데, 예? 완전히 이제 눈이 아주 내리면서 지금 연못에 얼었 그 있던 그 물이 고였던 물도 얼고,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와가지고 찰랑찰랑했던 물들이 표면이 살얼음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와, 하루아침 만에 이렇게 또 반전인 또 이렇게 기온이 하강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동파를 위해서 좀 예민하게 지금 액션을 취해야 될 지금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 농막인데, 자, 농막에다가 제가 이렇게 열선을 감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동을 할 때가 왔습니다. 가동을 해놓고, 네, 또 이렇게 화장실은 아, 다른 거 다 뭐 괜찮은데, 네, 라지에이터, 작은 미니 라지에이터를 켜놔서 얼지 않도록 하는 거. 네, 지금 현재는 자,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게 음, 음, 여기가 어떻게 될진 저도 모르겠지만, 예? 다음 주부터는, 내일부터 영하 십삼 도래요. 영하 십삼. 야, 그럼 이제 하루아침 만에, 예, 저희는 이제 보호할 곳이, 지켜야 될 곳이 이제 바깥에 있는 상수도 배관하고, 음, 그 상수도 그 배관 부분하고, 이 화장실 실내는 이제 라지에타가 담당을 하고, 여기 주방은 요 열선으로 해서 이제 지금 동파를 대비하는 어떤 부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낙상사고를 몇 년 전에 여름에 겪었는데, 여름에는 또 이렇게 장마 되면 이제 대리석 같은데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런데 조심을 하셔야 되듯이 겨울에도 이 살얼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열선이 두 개인데, 하나는 요거 파란색, 또 하나는 요거. 자, 요걸 이렇게 두, 두 가지를 이렇게 해서 감아놨습니다. 자, 아무 일 없이 잘 넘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네, 이렇게 완료를 해놓고, 자, 오늘은 어저께 배풍기를 설치하다가 포기를 했는데, 아니, 포기가 실패를 했는데, 자, 여기 지금 다시 틀을 잡아놨어요. 제가 설치까지 해놓고 저 부분에다가 이제 배풍기를 놓기 위해서 오늘, 아, 저 여기 배풍기를 여기다 놨던 게 잘 안 됐어요. 자, 우리 이제 상추들도, 아, 이 추운 계절에, 아, 이게 잘못하면 얼 수도 있을 텐데, 이불이 더 있으면 더 푹 덮어주면 좋은데 이불이 없습니다. 네, 없으면 뭐 없는 대로 해야죠 뭐. 자, 일단은 뭐 이렇게 저희 풍경 이렇게 지금 상황이 보이고 있고, 지금 눈이 와가지고 하우스 위로도 눈이 많이 쌓였어요. 근데 이 눈이 왜 안 좋냐면은 어저께만 해도 비가 왔는 상태에서 이 결, 이게 얼은 상태에서 눈이 왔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떠, 잘 안 떨어지고 안 녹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 상태로 계속 눈이 오면은 이게 하우스가 폭설로 이게 주저앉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희 하우스는 크지는 않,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작지도 않고, 네, 걱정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네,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어쨌든 배풍기가 놓일 자리를 빨리 지금 저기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자리를 잡아놨으니까, 네, 이제 비닐 뚫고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테스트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제가 여기는 배풍기가 아니라 선풍기를 이렇게 여기다 달아가지고, 여기 벽걸이형 선풍기인데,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기를 뺄 수 있는 어떤 부분으로 하려고 환풍기를 또 달리면 또 사고 해야 되니까 있는 거 활용하자는 차원에서 선풍기를 달아가지고 이쪽은 환풍기를 선풍기 환풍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이제 끄집어내서 저쪽으로 옮겨가지고 자리를 딱 잡고 테스트를 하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환풍구를 설치하기 위해서, 네, 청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이렇게 주변을 싹 날려줘야지 깨끗한 상태로 나중에 환풍기가 뭐 빨려나가지도 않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긴 육각피스로 해서 저 밑에까지 밑에 있는 나무가 있거든요. 일본말로 다루끼, 아, 다루끼가 아니고 오비끼. 네, 거기까지 이렇게 이거를 체결할 겁니다. 자, 자, 아주 튼튼하게 여기 한 방, 여기 한 방 이렇게 해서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바깥에서 하우스 쫄대로 이제 바깥에 마감을 해주고 비닐 구멍 뚫어주고 여기다가 배풍기 설치하고 테스트하면 끝. 자, 또 이렇게 하우스, 이걸 뭐라 해야 돼, 비닐하우스 그 줄로 해가지고 마무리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또 이제 비닐을 뚫어야죠. 비닐을 뚫을 때는 이렇게 가장자리를 해서, 왜냐면 나중에 다시 또 이걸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참 이렇게 된 경우에 밑으로 해서 뚫어야 될 것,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밑에 여유 공간을 안 줬어요, 제가. 아, 그래서 위에를 절단을 하고, <laughs> 아이고 삑사리가, 아이고 이런 이런 낭패가. 자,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서 테이프로 붙여야 돼요. 처치를 그 유리 테이프 있잖아요, 박스 테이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뚫뚫 말아서 호박 집게로 또 <clears throat> 자, 또 테이프로 마감까지. 아유, 일을 일이 만들어져요. <laughs> 막 이렇게 하다 보면. <laughs> 자, 그럼 또 테이프는 또 어디 있는 거냐? 자, 테이프는 또 여기 있네요. 아유, 저번에도 한번 찢어 먹어가지고 항상 일거리가 밭에 있으면 끝이 없어요. 각오해야죠 뭐. 자, 이렇게 해서 금마무리. 아유, 이 테이프로 해서 테이프가 잘 붙어요. 네. 엄청나게 추워졌어요. 지금 손이 얼었어, 얼었어. 자, 이제 저거를 호박 집게로 해서 동글동글하게 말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를 잡아주고 선풍기로 환풍기를 <laughs> 대체했습니다. <laughs> 아유, 참 이거 힘드네, 힘들어. 자, 이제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선풍기를
여기다 꽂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자, 돌아가나요? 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조용하고 좋네요.
뭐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없는 것보단 낫겠죠. 자, 선풍기를 이용한 환풍기. 일단 여기는 이렇게 하고, 네, 그래서 요걸로 여기 삼 단인 것 같은데 일 단, 이 단, 삼 단. 네, 이걸로 그 똑딱이로 껐다 켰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진짜 이거 <laughs> 일이. 자, 이제 배풍기를 이제 자리를 잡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풍기도 바닥이 조금 낮은 것 같아서 이게 딱 구멍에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구멍을 딱 맞췄습니다. 아, 참. 아, 이러면 완전 완벽합니다. 구멍 밖으로 머리가 살짝 내밀어져 있고, 네. 근데 이제 비가 오거나 이렇게 들이친 날에는 저기 바깥에다가 창을 해가지고 좀 비나 눈이 들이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나중에 보조적으로 해보고, 자, 드디어 한번 이제 테스트를 이제 해볼 터인데, 이제 밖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 참 우여곡절이 많네요. 자, 배풍기라면 이 똑딱이 스위치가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스위치를 가지고 껐다 켜야지, 맨날 저거를 위에 올라가서 끄고 켜려고 그러면은 힘들 수밖에 없죠. 네. 자, 여기 이제 배풍기를 선인데, 네, 일단은 릴선에다 꽂아 가지고 임시로 이렇게 해갖고 나중에 이제 선으로 해가지고 저기서 전기를 끌어올 예정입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자, 소리가 나오네. 자, 이제 배풍기하고 선풍기를 양쪽에다 달았는데, 자, 이제 이거를 설치하게 되면은 연기만 배출시키는 게 아니라 비닐하우스를 겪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여름에는 열이 여기서 안 빠져나가요, 사실. 그래서 환풍구가 있으면은 지붕에다 뚫으면 좋긴 좋은데 지붕에다 뚫기는 너무 공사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렇게 열기를 뺄 때 잠깐 잠깐 돌리는 용으로도 배풍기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름에는 여기 선풍기를 틀어도 거의 시원하지가 않았는데 이제 배풍기가 있음으로 인해서 아주 시원한 여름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아, 테스트까지는 못할 것 같고 제가 일정이 또 있어가지고, 자, 배풍기를 이제 난로를 펴었을 때 어떻게 돌아간지는 나중에 또 후속을, 후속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지금은 설치 영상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네, 소리가 어마어마하죠. <laughs> 선풍기는 진짜, 그러니까 저기 출력이 거의 오백 와트인데 이거는 뭐 해봐야 몇십 와트밖에 안 되거든요. 한 사십 와트 이하 이내요, 이내. 그러니까는 거의 뭐, 예, 어마어마한 차이죠. 저거 하나 있으면 여기에 있는 공기 정화나 여름에 더운 공기 빼낼 때는 아, 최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마침을 하고, 자, 설치 영상 그리고 음, 저희 텃밭 상황에 대한 이런 부분들까지, 그리고 이제 어후, 정말 추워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다 추위 대비 잘 하시고, 저도 대비를 잘 해, 지금 해놓긴 했는데, 저희 매뉴얼은 이렇게 항상 루틴이 있어요. 추운 날에는 저렇게 동파 반지 안에서 열선 꽂아 놓고, 실내에서는 낮에 다 켜놓고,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물을 똑똑똑 털어, 떨어뜨리는 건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걸 안 해도 네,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한번 하루 내일 엄청나게 춥다니까 지나보고 결과에 따라서 또 그런 행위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